네. 내리신 분은 먼저 우리 도주의 총괄 프로듀서님이시죠? 고바야시 산시로님. 또 밤이 되면 네. 이번에 방문해주신 크문. 네, 우리 한국의 또 대표적 한 편 정도? 아니, 여러 편 정도 여러분 마음속 또 디지털의 보편성으로 필름이 더 귀한 시대에 이 필름 작업을 네. 저희 전주국제영화제는 각 영화제의 또 위원장님들, 집행위원 네, 이번에 찾아주신 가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분들은요, 코리안 시네마 부분이죠. 이야, 배우님들 내리시는데요. 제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예, 그쵸. 손 한번 흔들어주시고, 최고라고 또 전주에 방문한 느낌은 어떨까 좀 궁금하네요. 박수 함께 해주시죠. 네, 바로 가츠본 앰버서더로 선정이 되셨죠. 우리 김보라 배우님 입장하십니다. 네, 김보라 배우님 입장하고 계시고요. 아, 이기도 하고요. 개막식에 또 사회자로 또 선정이 되셨죠. 김보라 배우. 전주국제영화제에서 특별하게 또 주목할 부분, 시네필 전주생 육십육 분이라고 합니다. 아홉 시간이 넘는 분량과 또 십일 다큐멘터리 영화가 또 준비되어 있습니다. 사십 년 전 베를린 영화제에서 처음 공개된 이미지, 이야기를 담은 기용리브 인데요. 이번 한 주 매일매일 사실 전주는 평일 주말 기차표가 다 매진이거든요. 근데 이번 영화제로 인해서 더욱더 표 보기가 어려울 정도로 많은 분들이 찾아주셨습니다. 다큐멘터리 영화제 장혜랑 집행위원장님, 또 부사님 함께 찾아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부 대표부 대표시죠. 르탈렉 문정관님 찾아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왠지 이분아요? 그쵸? 퍼포먼스를 한번 보여주시면 어떨까요? 같이 더 또 좋은 기억 가지고 갈 수 있게 여러분께서 같이 함께 호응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한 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넷픽의 대표이사님이시죠? 우리 박판수 이사. 네, 감사합니다. 심사위원입니다.
많이 보셨죠? 티비와 영화에서. 고맙습니다. 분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가운데 먼저 보실게요.
네, 이번에 찾아주신 감독님과 배우님들은요, 김현목 배우님, 조유현 배우님, 조대희 배우님 찾아주셨습니다. 와, 남자 배우들 또 어떤 분들이 찾아주셨을까요? 예, 이번에도 많은 분들이 또 함께 찾아주셨습니다. 님이 찾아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자, 이분들도 같이 함께 왠지 호흡이 좋을 것 같아요. 이분들
여기 먼저 봐주실게요.
배우님과 감독님은 어떤 분들이실까요?
하트 한번, 하트 한번 해주세요. 하트.
이번에 오신 분들은 또 어떤 분이실까요?
여기 먼저 보실게요. 손 한번 흔들어 주시고요.
와, 네. 두 분 함께 또 찾아주셨는데요.
하트 한 번만 만들어 볼게요. 하트.
이번에 오신 분들은 빈집의 연인들 김태휘 감독님.
또 봐주실게요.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손.
네, 이번에 오신 분들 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요, 우리 삼희의 문혜인 감독님과 변중희 배우님께서 한복을 곱게 또 차려입고 와주셨네요.
네, 왼쪽도 봐주실게요.
감독님과 배우님. 이번에 국제영화제에서는 최초로 영화제 역사상 첫 티비 드라마 초청 당신의 맛도 또 전주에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손 한번, 손 한번 주세요. 네, 왼쪽도 보실게요.
한옥마을에서 또 촬영을 또 했었죠. 우리 강하늘 씨잖아요. 같이 함께 또 위원장님들이 반갑게도 맞이해 주셔서 전주에 감사합니다. 파이팅! 이번에는 배우가 아닌 감독님으로 전주국제영화제를 찾아주셨습니다.
손 한번 흔들어주세요. 앞에 보고.
이희준 감독님, 또 권소현 배우님, 오의식 배우님 전주를 찾아주셨습니다. 고맙겠습니다.
자, 앞에 봐주시고요.
네, 주신 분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귤레 귤레의 고몽수 감독님과 서예화 배우님, 또 뒤이어서 또 정춘 배우님, 신민재 배우님께서 함께 찾아주셨습니다. 이 긴 파마머리 소화하기 쉽지 않잖아요.
가운데 먼저 보시고요. 손 한번 흔들게요.
멋지십니다. 네. 이번에 오신 분들은 또 어떤 분들이실지 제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하셨죠? 오늘 전주국제영화제를 또 찾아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가운데 보실게요. 손도 흔들어 주시고요.
레드카펫이 끝난 후에 무엇 중에서 이제 많이 만나실 수 있는 분들일 것 같은데요. 저스트 엔터테인먼트 소속이시죠? 우리 서지혜 배우님과 이찬영 배우님 함께 찾아주셔. 다음에 예. 그래도 박수 한번 주시고 우리 시네처 마중으로 전주국제영화제 기간 동안 우리 저스트 엔터테인먼트 배우님들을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찾아주셨습니다. 오늘은 블랙으로 또 배우님은 어떤 배우님이실까요? 그 강...
왼쪽 보여줄게요, 왼쪽.
이번 창호 감독님의 또 특별전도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매년 매해가 다른 전주국제영화제 제이십육 회째를 맞이하게 되는데요. 오늘부터 오월 구일까지입니다. 예지원 배우님이 찾아주셨네요. 박수들 전주 시네마 프로젝트의 우리 호르몽의 출연자님 남사해 주시죠. 고맙습니다. 영화제, 영화인들의 현장 경험, 한국경쟁부문 우리 커티스 충 아시죠? 제작자라고 하실 저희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리 시상식은 다음 주 화요일에 시상식을 또 삼성문화회관에서 만나실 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리 국제경쟁부문 이반 툰두 감독님, 김의성 배우님, 김초희 감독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분들이 이제 심사위원으로서 국제경쟁 부문 함께 해주실 텐데요. 다음 주도 시상식 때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에스티브 톰파 배우님, 네, 이분들이 주인공이시죠. 고맙습니다. 네, 오월 구일까지 전주국제